미쓰비시 아웃랜더 고객 시승 행사. 미쓰비시 아웃랜더가 소비자들과 더 가까워질 전망이다. 미쓰비시 자동차의 국내 공식 판매 법인인 엠엠에스케이 대표 최종열은 십 일부터 한 달 동안 미쓰비시의 랠리 기술을 집약한 스포츠 유틸리티 자동차 에스유브이 아웃랜더의 시승 행사를 진행한다고 십 일 밝혔다. 이번 시승 행사는 전국에서 동시에 진행하며 십 일부터 엠엠에스케이의 공식 딜러인 엠엠모터즈 홈페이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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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엠엠모터즈 점 씨오 점 케이알을 통해 온라인으로 시승 예약 신청이 가능하다. 또 이번 행사에서 아웃랜더를 시승한 고객에게는 사은품을 증정할 예정이다. 아웃랜더는 지난 구월 이십이일 국내에 공식 출시해 세련된 스타일과 뛰어난 성능을 바탕으로 더블유알씨 랠리를 제패한 랜서 에볼루션과 다카르 랠리의 지배자인 파제로의 기술력을 집약한 에스유브이 모델이라는 평가다. 엠엠에스케이의 최종열 대표는 다카르 랠리를 십이 년간 지배한 미쓰비시 자동차의 세계적인 성능은 직접 타봐야 그 진가를 알 수 있다라며 이번 시승 행사를 통해 더욱 많은 고객이 아웃랜더의 뛰어난 퍼포먼스를 느끼고 드라이빙의 즐거움을 체험할 수 있기를 바란다 라고 말했다.